안녕하세요, 애니림입니다. 네, 며칠 전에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언니 잘 보고 있어요. 좋은 컨텐츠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중국 가서 대화할 때도 듣는 거 불편하지 않고요. 중국 소설, 신문도 무난히 읽는데요. 문제는 말하기가 안 돼요. 떠듬떠듬 되고 단어 단위는 그래도 성조 지키는데 문장은 성조도 틀리고요. 듣기 독해랑 회화의 실력 차이가 너무 커요. 중국어 회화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죠? 네, 저를 포함해서. 저도 예전에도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 제가 이제 중국어 배운 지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됐을 때 길에서 그리고 캠퍼스에서 중국인 친구들을 만날 기회가 많았었어요. 그러면 이제 어, 어, 중국인이다! 아, 말 걸고 싶다! 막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가서 이제 정작 한다는 말은 你好,我是韩国人,再见 이러고 왔어요. <laughs> 그때도 물론 전공이었기 때문에 신문 내용도 읽고 막 그랬죠. 네, 그런데 그게 입으로 나오지 않았죠. 네. <laughs> 자, 지금 보면은 중국 소설, 신문도 무난히 읽어요. 그러셨거든요. 그러면 보는 거에 집중이 돼 있는 공부잖아요. 그죠? 네, 우리가 이제 공부할 때는 주로 이렇게 눈으로 많이 공부를 하게 되죠. 그죠? 그런데 중요한 건 물론 아직까지 내 입으로 나오지는 않지만 나는 분명히 알아보고 읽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내 입으로 나올 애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네, 내가 그만큼 공부가 돼 있는 상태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거를 어, 입으로 말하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간단하게. 자, 그럼 우리 아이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내가 오늘 봤던 소설이나 신문 내용이 너무 많으니까 전체적으로 다 말로 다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내가 오늘 봤던 소설, 신문 내용 가운데 내 입으로 정말 나왔으면 좋겠는, 예. 아, 이 문장은 정말 내가 말하고 싶다. 어, 친구들 앞에서든 아니면 발표할 때든 아니면 일하면서든, 예, 위챗에서든 아니면 온라인에서든 뭐 댓글로든 어떻게든 좀 말해보고 싶다. 어, 이런 문장을 많이 하면은 꾸준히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세 문장에서 다섯 문장 정도 어, 정리해 보세요. 길게 말고요. 짧게, 음, 간결하게 딱 한 줄, 한 줄, 한 줄, 예, 세 문장 정도. 그래서 그걸 한국어로 옮겨보는 거예요. 무난하게 옮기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분은요. 그래서 한국어로 옮겨놔요. 예, 아주 깔끔하게 한국어로 옮겨놓으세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이 한국어로 옮긴 세 문장, 예, 한국어로 된 세 문장 있죠. 중국어 보지 말고요. 원문 보지 말고 한국어로 된 이 세 문장을 보면서 중국어로 말해보는 거예요. 이렇게도 말해보고 저렇게도 말해보는 거예요. 다양한 방식이 있잖아요. 근데 어제 내가 읽었던 거니까, 어제 내가 정리했던 거니까 어느 정도 어휘라든지 이런 거는 살짝 기억에 남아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걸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말해보는 거예요. 음. 네, 이런 방식으로 내가 이제 중국어로 말하는 걸 점차 늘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정말 쉽지 않아요. 그죠? 만약에 내가 이걸 못하면 학교 졸업을 못해. 아니면 내일 당장 중국어로 발표를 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외우지 않으면 내일 발표를 못해. 중국어로. 막 이렇게 좀 비교적 강력한 동기부여가 있으면 하게 돼요. 하게 되는데 이런 동기부여들이 매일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게 스터디를 하게 되면 할 수 있어요. 네, 열심히 중국어 실력을 늘리고 싶어하는 뜻이 맞는 친구, 네, 한 명, 두 명이 같이 하다 보면은요, 할 수 있어요. 계속 할 수 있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월간 애니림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도 여러분의 스터디 친구가 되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에게 얻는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네, 그래서 조만간 곧 우리 아이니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지속적으로 저랑 함께 중국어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 꼭 생각해서 가지고 올게요. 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